생각해보면 내가 이십 대 시절에 되게 가성비에 소비를 많이 했던 것 같아. 서른이 넘은 지금도 내 주변에는 가성비에만 소비를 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오히려 어렸을 때 알바 존나 해가지고 비싼 옷 사면은 그게 주객이 전도가 돼버려가지고 누가 옷 더럽히면 막 이거 갈겨버리고, 그렇게 입을 바에 십 대, 이십 대 초중반, 뭐 이십 대 후반까지 가성비에다 쇼핑을 하는 게 낫다. 오늘은 극강의 가성비를 추구하는 이들이 정말 만족할 만한 컨텐츠로 내가 입어본 가성비 제품의 최고를 가지고 왔습니다. 키뮤어고요. 국내 domestic 브랜드로 시작을 했지만 내가 봤을 때는 앞으로 에스피에이 브랜드 자리를 넘보지 않을까. 가격 대비 퀄리티가 너무 좋아요. 지금 내가 입고 있는 니트도 키뮤어의 제품인데 가격을 보고 십 대, 이십 대 초중반 친구들한테 추천해주려고 했는데 입었을 때 삼십 대인 내가 입어도 가성비 제품으로는 너무 좋다. 여름에 땀 많이 나가지고 반팔티? 아 존나 소모품이야, 돈 아까워하는 사람들은 차라리 이런 데서 소비를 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는 하더라고. 이게 또 원 플러스 원 투팩으로 사만 사천구백 원이거든요. 그러니까 요거 하나에 이만 이천 원 정도에 구매를 하는 건데 지금 라운드 티셔츠 같은 거 있잖아. 포인트로 이런 거 가져가줘도 괜찮아. 근데 개인적으로 정말 진짜 제대로 가성비 뽑아가지고 try and enjoy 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 검정색 라운드 니트만 두 개를 사시는 것도 방법이야. 이 팔쪽 쫀득쫀득하게 달라붙는 거 봐봐. 형이 뭐 그렇게 머슬 거의 없거든요. 근데도 이런 식으로 잘 달라붙게 만들었고 몸에 어느 정도 안착되게 맞으면서 체형 보완도 돼버리는, 삼십 대 때 몸 안 좋으면 뭔가 으써 보일 수가 있고 십 대, 이십 대 초중반 때는 근육 발달이 덜해가지고 체형 보완이 안 되는 옷 입으면 이렇게 돼버린단 말이야. 근데 여기 체형 보완이 잘 되다 보니까 좀 듬직해 보이는 남자의 멋을 가져갈 수 있는, 팔찌 이런 거 하나만 둘러줘도 뭔가 센스 있는 카리스마 있는 그런 룩이 완성되는 것 같아서 굉장히 만족스럽게 입고 있습니다. 진짜 이만 원대 니트에서 이렇게 디테일을 챙겨서 가져간다라는 게 믿기 어려울 정도로 내구성이나 기본으로 갖춰야 될 건 다 갖췄다 이 얘기야. 하찌 니트 치고 약간 흐물거리는 느낌이 있긴 하거든요. 근데 오히려 여름이란 계절에 더 잘 맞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가장 큰 장점은 라운드 라운드를 골라도 되지만 라운드 카라 버전을 섞어서 골라도 된다. 내가 진짜 딱 추천해주고 싶은 조합이 블랙 카라 반팔 니트, 그 다음에 블랙 라운드 반팔 니트, 이렇게 해가지고 두 개 구매하면 데이트할 때 야 그냥 차콜색 슬랙스 입어도 되고 청바지 입어도 되고 다양하게 스타일링 활용이 가능하면서 섹시한 남자의 무드까지 가져갈 수 있다는 거. 컬러도 굉장히 다양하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에스피에이 브랜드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중에서 마음에 드시는 거 가져가 주시면 되는데 이게 하나에 이만 이천 원 정도의 가격인데 단추에 또 이제 로고가 들어갔다? 장수를 어마무시하게 뺀다는 얘기야. 이 정도 가격에 이런 퀄리티로 옷이 나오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리고 이런 좀 저렴한 합리적인 가격의 니트들은 관리의 용이함도 있어. 그러니까 니트를 고급 소재로 비싸게 주고 구매를 했다? 무조건 드라이 클리닝 맡기지 않으면 옷 망가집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세탁기 돌릴 수가 있다라는 거. 건조기까지는 안 돼. 그리고 여름에 반팔 티, 코튼 반팔티만 입어본 사람들은 여름 니트 형이 작년, 재작년부터 계속 구매하라고 이야기했는데 좀 망설여졌다면 이렇게 가성비 제품으로 입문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내 주변에 다 코튼으로 된 반팔티만 있는데?
그게 오히려 더 좋은 거야. 너가 군계 일하게 될 수가 있어. 두 번째도 니트인데 요거는 케이블 니트입니다. 이것도 two pack이에요. 그러니까 사만 사천 원에 요거 두 개 가져갈 수 있다. 라운드로 두 개 가져가도 되고 카라 하나, 라운드 하나, 카라 두 개 뭐 이렇게 선택을 해가지고 가져갈 수 있게 출시를 했는데, 내가 가성비 브랜드 중에 키뮤어를 계속 소개하는 이유가 미니멀한 느낌인데 남자다운 무드도 가지고 있고요. 일단 핏이 나한테 너무 잘 맞는다는 거. 이 핏이랑 살에 닿는 촉감 상당히 부드럽고요. 방금 전에 보여줬던 이 하찌보다 훨씬 좋게 딱 감기면서 떨어지긴 하네. 그냥 합리적인 가격에 휘뚜루마뚜루 입을 니트로는 거의 뭐 최고인데, 이거는? 컬러도 딱 요거 두 개 추천드리고 싶어요. 네이비, 아이보리. 마찬가지로 아크릴 코튼 혼방으로 세탁도 용이하게 할 수 있는 제품이고, 여름에 데이트하거나 아니면 저기 뭐 양양 이런 데 놀러 갔을 때 그럴 때 휘뚜루마뚜루 툭툭 걸쳐도 굉장히 남자답고 섹시할 것 같아요. 스마트한 느낌으로 안경 그냥 싹 들어와도 느낌이 있잖아. 이런 식으로 싹. 안녕하세요. 몇 명이서 놀러 오셨어요? 어우, 쉣! 형이 진짜 편의점도 원 플러스 원 아니면 안 사 먹거든요. 왜? 이 음료수 그냥 제로면 됐다. 맛은 뭐 거기서 거기다. 근데 니즈가 그렇게 강하지가 않아. 그러니까 원 플러스 원 하는 거 그냥 아무거나 사가지고 마셔버리는 거야. 그런 관점에서 옷을 바라보는 사람들이 있다면 이 원 플러스 원 제품 추천 안 할 수가 없잖아. 이거 계속 이렇게 할인하는 거 아니야? 할인폭이 크지도 않아. 이미 너무 저렴하기 때문에 이틀 갈만 오월 십팔일까지 이 가격에 판매가 되고, 뭐 그 이후에 오른다 그래도 몇천 원 차이긴 하거든?
아유, 땅을 파봐라 백 원이 나오냐?
이런 관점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그냥 무조건 지금 가셔야 돼. 예. 다음은 피그먼트 반팔 티셔츠. 이것도 two pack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당 만 칠천 원 정도에 구매할 수 있는 티셔츠인데 기존의 피그먼트 티셔츠랑 좀 다른 점, 이 밑단에 립이 들어갔습니다. 뭔가 스웨셔츠에서 보이는 그런 디테일을 넣은 피그먼트 티셔츠라는 거. 이게 지금 garment washing이랑 솔트 워싱 두 번 돌려가지고 굉장히 자연스러운 워싱감이 일품이거든요. 그리고 여기 봉제 라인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먹은 워싱 뭐 이런 것들 참고해 주시고, 이런 좀 만원대 피그먼트에서 느껴지는 특징, 두께감이 조금 얇다. 근데 이게 여름이라서 더워 뒤지겠는데 두꺼우면 뭐하냐 하면서 이걸 장점으로 보는 사람들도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 참고해서 구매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내가 지금 입은 컬러가 카키고 이게 차콜인데 이 두 가지 컬러, 뭐 국밥 컬러죠. 이런 것들 이제 가져가 주시면 후회는 없는 거야. 거기다 객기 부리고 싶다? 그러면 핑크, 스카이 블루 이런 쪽으로 또 넘어가는 거야. 아무리 세탁해도 빈티지한 느낌으로 그냥 계속 입어버리는 티셔츠니까 여름 반팔티에 돈 너무 많이 쓰고 싶지 않다, 그냥 가성비 초점을 맞춰서 구매하고 싶다라고 하는 사람들은 또 이런 거 원 플러스 원에 가져가 주시는 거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다. 다음은 키뮤어 버뮤다 에드 데님 쇼츠. 야, 나 진짜 이 키뮤어 보고 깜짝 놀란 사실이 뭐냐면은 이거를 워싱한 버전, 워싱 안 한 버전 가격을 따로 받더라고. 그러니까 같은 디자인인데 워싱을 했으면 오천 원 추가. 이런 바지를 이만 팔천 원에 팔면서 워싱 버전, non-washing 버전 가격까지 추가해가지고 받아버린다. 야야.
진짜 그만큼 마진을 안 남기고 정말 저렴하게 박리다매를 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야, 의류는 이렇게 하면은 생산자들은 정말 힘들거든요. 근데 뭐 그거 알게 뭐냐? 소비자들은 그냥 존나 대잔치를 벌여버리는 거야. 지금 무신사 스탠다드랑 가격으로 맞짱 떠도 안 밀린다고. 완전 에스피에이 브랜드인데 거기다가 디자인까지 들어가 버리니까. 그리고 심지어 이런 지퍼 다 와이케이케이 써버리고 캔톤, 리벳, 키뮤어 음각 로고 박아버리고 여유로운 사이즈의 하프 밴딩 디테일에다가 이게 washing, non-washing, 카고 버전, sweat 버전 여러 가지 버전이 있는데 그 바지에 맞는 컬러의 스티치 배색을 넣어가지고 또 거기다가 재미를 추가한 제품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약간의 힙스러움을 가져가고 싶은 남자들한테 버뮤다 기장 너무 과하지 않은 거 올 여름에 하나 가져가주면 좋거든요. 무릎을 살짝 덮는 기장감으로. 허리는 삼십사가 맥시멈이야. 평상시 허리 삼십사를 입는 내가 입었을 때 딱 맞는 느낌이고요. 허리 삼십사 미만인 사람들은 정말 편하게 요만한 가성비 팬츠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냥 하나쯤 싹 가져가서 양말 올려 신어가지고 여름에 쭈라이엔 enjoy하면 좋잖아. 지금 입었을 때 핏이 마음에 드시는 사람들은 하나쯤 가져가도 후회는 안 할 것 같은데요. 마지막은 키뮤어의 원더쿨 메쉬 코튼 카고 팬츠입니다. 요게 막 parachute 버전도 있고 이 원단 구겨져 있는 crease 버전, 카고 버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것도 one plus one이거든요. 가격은 사만 육천 원. 보통 상의보다 바지 만드는 게 공임비가 더 들어가는데 바지를 하나에 이만 삼천 원 정도에 판매하고 있는 거예요. 구매하면 키링까지 준다고 하니까 이럴 때 구매하시는 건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지금 나는 parachute 버전으로 하나 해가지고 받아봤는데 핏이 일반적이어서 오히려 좋았다. 이게 막 졸라 와이드하거나 존나 타이트했으면 말 안 됐는데 핏이 내가 느끼기에 적당히 여유 있는 레귤러 핏으로 느껴졌고 이 조직감이랑 시원한 터치감, 두께감이 굉장히 독특합니다. 예를 들면은 일반 바지 같은 거는 이렇게 핏이 보이나? 살짝 보이죠 여기. 이 바지는 봐봐, 비투가율이 높잖아. 원단이 굉장히 얇고 냉장고 바지 같은 느낌입니다. 여름에 더위를 많이 타는 사람들 긴 바지 입을 때 이런 바지 입으면 좋거든요. 이런 검정 색깔 기본 바지 같은 거 저렴하게 가져가서 후회한 적은 없었거든요. 오히려 이런 바지들을 막 밝은 색깔 컬러로 갔을 때는 잘 안 입게 되는 경우도 있었던 것 같아, 돌이켜보면은. 근데 이 정도 가격대에 블랙 바지 하나 가져가 주시는 거는 야, 이거는 느낌이 꽤나 좋은 거야, 꽤나. 컬러가 블랙, 차콜, 카키, 아이보리인데 아이보리만 폴리백이고요. 나머지는 코튼 백이니까 그 부분 참고해 주셔서 구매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성비의 우선순위를 두고 있는 사람들은 가격적으로 메리트가 있는 바지를 시원하게 하나 두 개쯤 가져가 주시는 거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에스피에이 브랜드랑 가격으로 맞짱 뜬다. 어. 으띠! 오늘 이렇게 가성비 대표 브랜드 키뮤어의 제품들을 같이 한번 싹 훑어봤는데 가장 큰 장점이 가격 대비 퀄리티. 근데 가격이 정말 많이 낮고요. 이렇게 가격이 낮은 브랜드에서는 완전 대중, 옷에 관심 없는 만식의 스타일로 전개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키뮤어는 그래도 옷을 관심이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입문하기에 좋은 브랜드이다. 이거 엄청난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격의 우선순위를 두고 쇼핑을 하는 사람들에게 키뮤어는 진짜 무조건 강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줘서 고마워, 새끼야.
Come, baby, come on. Mm-hmm. Got your love, got a feeling, caught your bug, got the fever. Can't stop thinking about you.